안철수 전 대표의 전당대회 출마 선언, 지금 국민의당 내부가 시끌시끌하죠. 동교동계를 중심으로 탈당한다 하더니 이젠 또 그분들이 주축이 돼서 안철수 전 대표를 아예 출당시키자 이런 말까지 나오고 있답니다. 국민의당의 김경진 의원을 연결해 봅니다. 김 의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김경진입니다.
김경진 의원은 안철수 전 대표의 출마 선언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어떤 의견이세요?
어, 해서는 안 될 결정을 했다, 잘못된 결정을 했다라고 하는 굉장히 비판적인 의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요? 이유는요?
우선 지난번 대선에서 패배를 하지 않았습니까?
예.
이게 대선에서 패배했다고 하는 함의는 뭐냐면, 어, 국민들이 생각하시기에 안철수는 대통령이 되기에 부족하다라고 이제 판단을 했고, 그렇게 판단을 했으면 본인이 자숙과 성찰, 그다음에 자기 실력을 키우는 그런 노력의 과정을 기울여야 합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과거에 대선에 패배했던 김대중 대통령이라든지 뭐 여러 정치 지도자들이 대선 패배하면 외국에 나가서 공부를 하고 온다든지 혼자 조용히 좀 침잠하는 시간들을 대체로 가졌었거든요.
예, 예. 예.
그랬는데 안철수 대표는 불과 세 달 만에 지금 정치 일선으로 복귀하겠다라고 해서 이런 어떤 국민들의 대선에 관한 민의에 좀 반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생각이 하나 있고요.
예. 예.
두 번째는 이제 지난번에 이유미 씨 사건이 있었지 않습니까?
증거 조작 사건. 예.
예, 그때 본인 사과하면서 자숙과 성찰의 시간을 갖겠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예.
근데 이게 자숙과 성찰의 시간을 갖는 것이 당대표로서 당을 살리기 위해서 전면에 등장하는 것이 과연 자숙과 성찰의 시간인지.
예.
그래서 사실은 정치인이라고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게 자기 말의 신뢰성을 이 국민들에게 얻는 것이 가장 중요한 정치의 어떤 자산이거든요.
예, 예.
근데 불과 보름도 안 되는 시간 사이에 자숙과 성찰의 시간이 전면적으로 당을 위해서 내가 당을 살리기 위해서 헌신하는 시간으로 변했다고 하는 것은 이 마, 말에 신뢰가 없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상당히 비판적입니다.
그런데 또 일각에서는 지금 당대표 도전 선언한 정동영, 천정배 뭐 이런 분들도 다 사실은 대선 패배에 공동 책임이 있고 증거 조작에 공동 책임이 있는 사람 아니냐. 이런 얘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렇게 말하면 뭐 이, 이렇게 비판하는 저 김경진도 대선 패배에 대해서 공동 책임이 있고요.
예.
뭐 이유미 씨 사건에 대해서도 뭐 저도 공동 책임이 있는 뭐 이런 상황들이고요.
예.
중요한 것은 당시 대선, 이번 대선의 후보로는 지금 안철수 후보가 나왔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면 저희 국민의당의 주된 장수로서는 안철수 후보가 나왔기 때문에 공동 책임을 논하기 이전에 주된 장수로서 본인의 책임을 좀 더 중시하고 자기 성찰하는 측면에서 봐야 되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이게 이 다른 상대 후보들이 공동 책임을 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나도 나간다라고 하는 것은 한때 대선 후보로서 뛰었던 사람으로서 조금 좀 뭐랄까 자기 내면에 성찰하는 과정이 좀 부족하지 않나 싶습니다.
예, 예. 자, 그런데 정치권에서는 또 이렇게 분석합니다. 지금 강한 반발이 주로 호남권 의원들, 특히 동교동계 뭐 출신 분들, 이런 분들한테서 반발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바로, 예.
근데 그, 그 분석이요. 그러니까 이제 어제 저 이외에 이제 열두 분의 의원들이 또 이제 그 성명을 발표했는데요.
네.
거기 보면 이상돈 의원이라든지 장정숙 의원이라든지 이런 비례대표 의원들도 몇 분 들어가 계시거든요, 보면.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당의 어떻게 보면 의원들의 의석의 대부분이 지금 호남권 출신으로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지금 뭐 호남권이 이제 주축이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비호남권의 비례대표 의원들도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예. 예.
그 뭐 박 전 대표 그렇게 표시하지 않았지 않습니까? 의원 사십 명 중에 삼십 명 이상이 여기에 대해서 다 반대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고.
예.
그러니까 이게 호남권이기 때문에 반대하고 비호남권이기 때문에 안철수가 당대표로 나와야 된다. 이 분석은 팩트 자체가 조금 잘못된 분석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요. 그런데 가장 강하게 반발하는 것이 동교동계 출신 인사들인 거는 맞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분들이 과거의 정치 문법을 봐왔던 경험에 비추어 보면 김대중 대통령 나왔다가 패배하고 자숙의 시간 갖고 국민들이 이렇게 어쨌든 뭐 김대중 대통령 본인도 이제 다시 나오고 싶은 욕망은 분명히 가지고 계셨겠죠.
아하. 예, 예.
근데 국민들이 나와달라고 요구하고 그때 못 이기는 척하고 나왔던 그런 최소한의 어떤 예절이랄까 예의범절이랄까 이런 것들을 봤던 분들의 시각으로서는 지금 현재 안철수 이 직전에 대통령 후보가 하는 이런 모습들이 자신들이 경험한 정치적 문법과는 많이 다르다라고 생각을 해서 네, 많은 화가 나 계신 거겠죠.
예. 다르다. 예. 정치권에 나오는 이야기를 지금 제가 질문 드리려고 하는데 김경진 의원이 이제 계속 다른 <laughs> 말씀을 주고 계신데 정치권에서는 이렇게 봅니다.
네.
동교동계 그리고 호남권 의원분들은 좀 중장기적으로 더불어민주당과의 연대와 통합까지를 염두에 두고 있는데 안철수 전 대표는 그거에 반대하는 중도 세력 연대론의 깃발을 들기 때문에 대표 출마를 반대하는 거 아니냐 이런 주장에 대해서 어떻게 보세요?
글쎄, 그게 지금 그렇게 쉽게 볼 수는 없는 이유가요.
예.
동교동계가 이미 지금 사실상 와해가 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지난번에 한광옥 씨라든지 일정 정도는 지난번 이제 박근혜 정부 때 이제 박근혜 정부의 일부 참모진으로 지금 들어갔었고요.
같죠? 예.
그다음에 일부 지금 이제 김대중 대통령 아드님인 김홍일 씨라든지 이런 분들은 또 이제 민주당에 가 있고, 사실은 국민의당이 탄생하게 된 과정이나 이런 부분들이 이천십오 년도에 민주당 당대표 경선을 하면서 어, 우리 박지원 대, 박지원 대표하고 당시 이제 문재인 의원하고 세게 붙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러면서 이제 호남이 야권, 당시 이제 민주당 내부에서도 제 역할을 하지 못하니까 별도의 국민의당을 창당해서 호남에서 이 좀 분리된 어떤 정치적인 이 기구를 만들어 가자, 이제, 예, 그런 부분인데, 실은 그 동교동계의 핵심이 지금 박지원이고요.
예, 맞습니다. 예.
그 박지원이 지금 국민의당의 창업주입니다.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어떤 이런 박지원을 포함한 이런 동교동계의 핵심분들이 다시 민주당과 합치는 부분을 어떤 주로 염두에 두고 있다, 고려해 두고 있다, 이런 부분들은 제가 볼 때는 그 어떤 만들어진 역사나 과정 이런 부분을 비, 비추어서 분석을 해보면 팩트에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음. 예. 아.
그래서 어제 박지원 대표 워딩도 안철수 후보, 안철수 의원, 전 의원이 우리 당의 소중한 자산 아니냐.
예.
그러면 어제 이제 발표는 했지만 마지막 순간까지 본인이 설득을 해서 당대표 출마를 자제시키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다라고 하는 워딩이 그런저런 박지원 대표 고뇌가 묻어있는 발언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예, 예. 아, 더불어민주당 가려고 막는 거 그런 건 아니다.
예, 그렇게 봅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국민의당의 김경진 의원의
저는 지에이치입니다.
엠입니다.
목소리였습니다.
엠비님,
응?
어떻게
뭐를?
왔어요.
왔어?
응, 올 것이 왔어.
뭐가? 올 게 왔다고?
예.
누가, 누가? 신령님 왔나? 신령님?
에이, 그동안 쉬 하던 것들이.
뭐, 뭐, 뭐가 왔다는 거야? 아, 그럼 혹시 내가 경제의 젬병인 거, 묵누룩한 거, 뭐, 이런 게 이번에 밝, 밝혀졌니?
아이고, 그거는 진작에 밝혀졌고, 그건 다 알고.
그럼 뭐지? 그럼, 댓글부대 얘기는 알 거 아니야.
그거예요.
아, 아.
예, 그거 댓글 부대.
그 얘기 나왔어?
나왔어. 확 나왔어요.
아, 나, 아.
모르셨어요?
알았어. 내 댓글부대 얘기 몰랐을 것 같아?
아, 하긴.
나 엠비야.
<laughs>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몰라.
어.
어저께 뉴스에 빵 떴는데.
그렇지. 요즘 뉴스 챙겨보시니까.
그러니까 내가 모를 리 없지. 세상 돌아간 얘기를.
그럼 어저께 알았어요?
응?
안 게 어제냐고.
어. 아니, 내, 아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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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알았냐, 그제 알았냐, 뭐 언제 알았냐, 그, 뭐, 좀 중요하나?
되게 중요해요.
그게,
예, 언제예요?
언젠지가 중요한 거라며.
예.
중요한 얘기는 안 해주지, 나는.
나,
입이 무겁죠. 입이 천근만근이야.
그래. 뭐 그걸 또 여기서 얘기하긴 뭐 해요, 그죠?
그래, 그럼, 뭐 하지.
예, 그런 거야. 뭐, 뭐 그런 거는 뭐 저 수사해 보면 되는 거고.
수사, 수사.
예. 언젠간 터질 줄 알았던 거니까.
지혜진님?
예?
지금 이게 남 얘기는 아니야.
그러, 겠죠.
우리는 많은 부분에 있어서 운명 공동체 아시잖아.
아는데 지금의 내 운명을 한번 보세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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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보이네.
지금의 내 의상, 내 머리꼴.
아이, 그 말을 그렇게.
나는 이렇게 여기 들어와 있고.
알았어, 그래, 그래. 그거 왜 나한테 갑자기 그래? 부담스럽게 왜, 왜, 왜?
어저께 뭐 하셨어요?
나? 나 공쳤지?
거봐, 이렇게 달라. 우리는 환경부터가.
발가락 아프셔서 예민하시다.
그래서 난 기왕 이렇게 된 거, 댓글 부대 얘기가 하나 더 추가된다 한들, 에이, 뭐, 내가 이 판국에 뭐,
알았어요. 고정하세요.
기왕 털린 거 뭐.
아, 그만해, 이제. 그만해.
그래서 그동안 내 얘긴 많이 했고 많이 털었으니까 이제 엠비님 얘기 좀 해보자는 겁니다.
저는요, 몰랐습니다.
예. 어느 선까지 알고 어느 선까지 개입했던 걸까요?
그것은 비밀.
예. 아이고, 지금 웃음이 나옵니까?
<laughs> 그럼 울어? 울어? 울면 더 이상하지, 울어?
그 엠비 정부 때, 어? 엠비 정부 때 국정원이 운영했던 민간인 댓글 부대가 그 현재 밝혀진 게 몇 명이라고요?
삼천오백 명.
아이고.
일자리 창출했지, 뭐.
선거에 개입한 범죄 조작단이니까 기소될 가능성도 있지 않나?
그럴라나?
국가 권력기관의 공무원들이 어? 공직선거법 위반한 거에 공범들이니까.
선거 범죄가 사실 큰 거긴 한데.
민주주의의 꽃, 꽃이 뭡니까?
선, 선거.
민주주의의 꽃. 거 봐요. 그거를 짓밟은 거예요.
민주주의를 훼손시키고.
헌법을 유린하고 크게 보면 내란죄감이지.
그러게. 야, 그나저나 삼천오백 명 줄줄이 걸리 들어오는 거, 그 장면도 장관이겠다. 응?
맨 앞에 서서 인솔하시든가.
인솔, 아이.
호루라기 불면서 하나 둘 하나 둘
아, 내가 왜 그거를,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도 하고 있어요, 그.
이런 건 재발 방지 차원에서라도 제대로 세게 처벌이 있어야 될 것 같고.
전용 구치소를 따로 짓는 거 어때? 삼천오백 명 다 수용할 수 있게. 어쩌면 더 많아가 그 넘칠 수도 있잖아. 응?
이천십이 년에만 삼천오백 명이래잖아요.
그거 봐, 그러네. 그럼 뭐 더 될 수도 있겠네. 그러니까 댓글 부대 전용 교도소. 이런 거 하나 해가지고 하루 종일 이제 노역이 댓글이야. 크, 댓글 써야 돼, 막. 응? 그런 거 시키고.
지금 웃음이 납니까?
<laughs> 울까, 그럼 울어! 울어! 내가 울을까? 이렇게라도 마음을 달래야지 말이야. 코미디 하면서. 울어!
그 댓글 부대한테 한 달에 들어간 인건비는 얼마라고요?
삼억 돈 들어도 한, 한 달인 겁니다.
삼. 음, 그 세금은 물론 국민 세금.
삼억 얼마나. 어, 당연하지.
그러면 일 년에 그 나라 돈 한 삼사십억은 썼다는 거고.
그때만 썼겠어? 계속 썼지.
아,
국정농단 터졌을 때 봐봐. 그때도 부대원들의 활동은 쭉, 응?
뭐 다들 짐작은 했을 테지만
이제 뭐 구체적으로 나와버리니까.
큰일 났네.
큰일 났는데, 어느 선까지 개입이 된지 모르겠지만은, 참 조용히 봐. 나는 몰랐다.
요새 그게 유행이죠.
아,
나는 몰랐고 무지하게 무능했지만 책임은 없다.
그렇지, 그렇지. 요즘 트렌드지. 나는 아무것도 모르는 바보. 진짜 무능한 윗선이었다. 모든 건 아래 것들 탓이다. 그게 트렌드잖아.
그러게요. 원래 무능하시니까.
아이, 나 무능한 거 세상이 다 알아.
응.
내가 이렇게 뭐 일을 막 개입해서 처리한 스타일이 아니야. 나 이제 응? 밥만 축냈어 나는.
예. 노고가 참 많으셨습니다.
음.
그 가시기 전에 악수나 한번.
그래, 악수. 예.
예, 예.
서로의 건투를 빌어줍시다.
예. 우리 계속 이 시간에 다시 만나요. 어디 도망가지 말고.
좋은 댓글 좀 부탁합니다. 엠비 하고 싶은 거 다 해. 뭐 그런 거 좀 부탁합니다.
웃을 정신이 있으셔서 참 좋네요. 멀린 못 나가요. 가세요.
멀리 못 나오시지?
예.
알아. 난 갈 수 있잖아.
가세요. 뭐 지금이야 갈 수 있지 뭐.
나는 뭐
저기 젊은이.
말을 이렇게.
거든요, 보면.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당의 어떻게 보면 의원들의 의석의 대부분이 지금 호남권 출신으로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지금 뭐 호남권이 이제 주축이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비호남권의 비례대표 의원들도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예. 예.
그 뭐 박 전 대표 그렇게 표시하지 않았지 않습니까? 의원 사십 명 중에 삼십 명 이상이 여기에 대해서 다 반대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고.
예.
그러니까 이게 호남권이기 때문에 반대하고 비호남권이기 때문에 안철수가 당대표로 나와야 된다. 이 분석은 팩트 자체가 조금 잘못된 분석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요. 그런데 가장 강하게 반발하는 것이 동교동계 출신 인사들인 거는 맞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분들이 과거의 정치 문법을 봐왔던 경험에 비추어 보면 김대중 대통령 나왔다가 패배하고 자숙의 시간 갖고 국민들이 이렇게 어쨌든 뭐 김대중 대통령 본인도 이제 다시 나오고 싶은 욕망은 분명히 한 것이 가장 중요한 게 자기 말의 신뢰성을 이 국민들에게 얻는 것이 가장 중요한 정치의 어떤 자산이거든요.
아하. 예, 예.
근데 불과 보름도 안 되는 시간 사이에 자숙과 성찰의 시간이 전면적으로 당을 위해서 내가 당을 살리기 위해서 헌신하는 시간으로 변했다고 하는 것은 이 마, 말에 신뢰가 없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상당히 비판적입니다.
그런데 또 일각에서는 지금 당대표 도전 선언한 정동영, 천정배 뭐 이런 분들도 다 사실은 대선 패배에 공동 책임이 있고 증거 조작에 공동 책임이 있는 사람 아니냐. 이런 얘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렇게 말하면 뭐 이 이렇게 비판하는 저 김경진도 대선 패배에 대해서 공동 책임이 있고요.
예.
뭐 이유미 씨 사건에 대해서도 뭐 저도 공동 책임이 있는 뭐 이런 상황들이고요.
예.
중요한 것은 당시 대선, 이번 대선의 후보로는 지금 안철수 후보가 나왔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면 저희 국민의당의 주된 장수로서는 안철수 후보가 나왔기 때문에 공동 책임을 논하기 이전에 주된 장수로서 본인의 책임을 좀 더 중시하고 자기 성찰하는 측면에서 봐야 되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이게 이 다른 상대 후보들이 공동 책임을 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나도 나간다라고 하는 것은 한때 대선 후보로서 뛰었던 사람으로서 조금 좀 뭐랄까 자기 내면에 성찰하는 과정이 좀 부족하지 않나 싶습니다.
예, 예. 자, 그런데 정치권에서는 또 이렇게 분석합니다. 지금 강한 반발이 주로 호남권 의원들, 특히 동교동계 뭐 출신 분들, 이런 분들한테서 반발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바로 예.
근데 그, 그 분석이요. 그러니까 이제 어제 저 이외에 이제 열두 분의 의원들이 또 이제 그 성명을 발표했는데요.
네.
거기 보면 이상돈 의원이라든지 장정숙 의원이라든지 이런 비례대표 의원들도 몇 분 들어가 계시.
안철수 전 대표의 전당대회 출마 선언, 지금 국민의당 내부가 시끌시끌하죠. 동교동계를 중심으로 탈당한다 하더니 이젠 또 그분들이 주축이 돼서 안철수 전 대표를 아예 출당시키자 이런 말까지 나오고 있답니다. 국민의당의 김경진 의원을 연결해봅니다. 김 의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김경진입니다.
김경진 의원은 안철수 전 대표의 출마 선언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어떤 의견이세요?
어, 해서는 안 될 결정을 했다, 잘못된 결정을 했다라고 하는 굉장히 비판적인 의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요? 이유는요?
우선 지난번 대선에서 패배를 하지 않았습니까?
예.
이게 대선에서 패배했다고 하는 함의는 뭐냐면, 어, 국민들이 생각하시기에 안철수는 대통령이 되기에 부족하다라고 이제 판단을 했고, 그렇게 판단을 했으면 본인이 자숙과 성찰, 그 다음에 자기 실력을 키우는 그런 노력의 과정을 기울여야 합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과거에 대선에 패배했던 김대중 대통령이라든지 뭐 여러 정치 지도자들이 대선 패배하면 외국에 나가서 공부를 하고 온다든지 혼자 조용히 좀 침잠하는 시간들을 대체로 가졌었거든요.
예, 예. 예.
그랬는데 안철수 대표는 불과 세 달 만에 지금 정치 일선으로 복귀하겠다라고 해서 이런 어떤 국민들의 대선에 관한 민의에 좀 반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생각이 하나 있고요.
예. 예.
두 번째는 이제 지난번에 이유미 씨 사건이 있었지 않습니까?
증거 조작 사건. 예.
예, 그때 본인 사과하면서 자숙과 성찰의 시간을 갖겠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예.
근데 이게 자숙과 성찰의 시간을 갖는 것이 당대표로서 당을 살리기 위해서 전면에 등장하는 것이 과연 자숙과 성찰의 시간인지.
예.
그래서 사실은 정치인이라고 하는